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세족식하는 이런 모습을 보았었습니다. 세족식은 단순히 발을 씻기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느니라 이렇게 하고 한 것이 세족식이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세족식을 통해서 그 물로 씻는 것, 그 물은 성령과 그때 말씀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서 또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고, 그리고 말씀으로 모든 부분을 씻기는, 부족한 부분을 씻기는 이런 일을 하심으로 인해서 이 제자들을, 자기 사람들을 사명으로 이끌게 하시겠다. 이러한 그 사명의 본을 이렇게 보여주는 것이 세족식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끝까지 그 자기 사람들을 섬기는 이런 모습을 통하는 그런 것을 통해서 이제 오늘 이어지는 본문을 통해서는 이런 섬김이 너희들에게 본이 되기를 원한다. 내가 이렇게 섬긴 것 같이 너희들도 성도 간에 이렇게 섬기고, 또 너희들이 세상 사람들을 섬김으로 인해서 그 복음이 천하 만민에게 전하실 수 있도록 너희들이 그런 일을 하라고 예수님께서 섬김의 본을 보여준 것이 세족식인 것을 우리가 알고, 정말로 우리를 새롭게 변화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시기를. 그래서 이제 그 많은 섬김이 있겠지만 정말 말씀으로 복음으로 섬기는 것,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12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들이 발을 씻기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즉 예수님께서 대야에다가 물을 갖다가 그 제자들을 씻기신 다음에 다 씻기셨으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다시 앉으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옷을 입고 다시 앉으셨다. 그러니까 이것은 다시 음식 먹는 자세로 앉으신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옆으로 비스듬하게 앉아 있는 것이죠, 그들은. 그러면서 내가 이렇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이게 무슨 뭐를 행하셨습니까? 그 발을 씻겨준 거예요. 발 씻겨준 것이 내가 왜 그렇게 했는지, 예? 내가 그 씻기는 의도나 또는 그 씻기는 의미를 내가 아느냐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내가 왜 이렇게 했는지 너희들 그 까닭을 아는지 예수님께서 그 뜻을 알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물어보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몰라도 괜찮다. 왜냐하면 나중에 너희들이 성령 받으면 다 이것을 알 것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그들이 대답을 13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여기서 발을 씻긴 그 제자들이 예수님을 뭐라냐면 선생이라 또 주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성경에는 그냥 선생이다 주라 했지만 헬라의 성경에는 정관사가 붙어 있어서 그 선생, 그 주 이렇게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선생이고 그 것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이것은 지금까지 온다고 했던 그 메시아, 또 그 하나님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다른 분하고 틀려서 예수라는 것은 무슨 뜻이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구원을 가르쳐 주시는 분, 구원의 길을 가르쳐 주는 분. 그러니까 죄에서, 모든 죄에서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 그리고 이제 생명을 던져주는 자로 너희들 알고 있는 것. 그래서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면서 대화를 나누고 있어 보면 영이 살아나는 것을 그들이 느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그를 메시아라고, 그를 주님이라고 이렇게 부르는 것은 그 오시겠다 하는 메시아다, 오시겠다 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게 생명을 가르쳐 주었고 내게 구원의 길을 가르쳐 준, 복음을 전해준 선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면 그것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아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내가 그러하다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메시아고 내가 너희들에게 생명을 주고 구원의 길로 인도할 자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네, 근데 여기서 그 옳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은 그 옳으니라. 또 이제 14절에도 보면 또 옳으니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14절 보니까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생명을 주고 구원을 주는 그런 선생으로서, 그런 주로서 이 제자들이 발을 씻겼으니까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다. 옳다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옳으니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 이것은 빚지다 또는 의무가 있다, 꼭 해야 된다, 이런 히브리어 5대1 라데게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5대1 라떼라는 말은 이것은 꼭 해야지 된다. 의무가 있다. 빚을 진 자다. 이런 것이에요. 빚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에게 돈을 빌려왔는데 갚지 않은 거. 이걸 빚이라고 해요. 빚은 반드시 갚아야 되는 것입니다. 올바른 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면 다른 사람에게 빚을 졌으면 반드시 갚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발을 씻겨줘서 전부 발을 씻었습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이렇게 한 것이 너희들 꼭 해야지 된다는 거예요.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에게 발을 씻어준 것 같이 너희도 다른 사람의 발을 씻어줘야 될 반드시 의무가 있는 자다. 빚을 진 자다. 내가 너희들에게 발을 씻겨줬으니까 너희들은 어떻게 됩니까? 빚진 자라는 거예요. 꼭 해야 될 의무가 있는 이런 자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서로 발을 씻어주든지 아니면 세상에 나가서 그런 사람들이 발을 씻어줘야 되는 이런 의무가 있고, 그런 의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빚진 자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도 바울도 보면 그 예수님께 빚진 자라고 로마에서도 말씀하시는데 이 로마에 가고 싶은 이유가 무엇이냐? 자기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모든 자들에게 자기가 빚진 자이기 때문에 거기 가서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가고 싶다고 말씀하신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도 빚진, 또 바울도 이게 주님에게 빚진 자라고 말씀하시는 이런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내가 너희들에게 발을 씻겨준 것, 너희들 빚진 것 같이 반드시 다른 사람에게 발을 씻어줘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내가 섬김을 받았으니 다른 사람들에게 섬겨야 될 이유, 그것은 무엇이냐면 빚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고 싶든지 하고 싫든지 하여튼 빚진 자들은 항상 갚아야 되니까 반드시 갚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으심으로 그 복음으로 인해서 내가 생명이 살아났다면 내가 하기 싫든 하기 좋든 하여튼 다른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는데 내가 앞장서서 일을 해야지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안 사는 자는 할 수 없지만 근데 너희들은 빚진 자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 일을 해야 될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15절 말씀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느니라. 그러니까 이 제자들이 그렇게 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미리 보여주었다는 거예요. 근데 본을 보여줬다는 것입니다. 본.
그러니까 본이라는 말은 뭐냐면, 그러니까 똑같이 그리기 하기 위해서 이렇게 써놓은 거, 그려놓은 거, 이걸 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본 뜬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똑같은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본을 떠서 그리는 거, 이걸 본 뜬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초등학교 학교를 가면 이제 1학년에 입학을 하면 글씨를 쓸 때 글씨를 아직 한 번도 배워보지 않은 자들이 글씨를 쓸 때 어떻게 씁니까? 그것은 보면은 이게 점선으로 이렇게 찍어놨어. 1 이렇게 쓸 때는 점선으로 찍어서 그거만 따라가면 쓰는 거예요. 그리고 또 보면 어떻게 되면 얇은 종이를 밑에 글씨 위에다 이렇게 한 장 더 덧붙여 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에 것이 보이기 때문에 그대로 따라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할 것이 없이 밑에 있는 그림대로 그려가면 그게 글씨가 되는 거예요. 예? 주님의 빚진 자 이렇게 쓰면 그걸 내가 어떻게 쓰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밑에 있는 것을 그대로 이렇게 얇은 종이가 있으니까 그 위에다 대고 쓰면 되는 거예요. 이게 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대로 따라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발을 씻겨줬는데 너희들 할 수 없으면 그대로 따라서 하면 된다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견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사무실 같은 데 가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호적초벌을 내려왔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거기에 견본이 다 있어. 그래서 그대로 내가 따라 써서 그런 양식이 있으면 그 양식대로. 근데 대충 동사무실에 가보면 이름 쓰는데 홍길동 이래놨어. 그럼 홍길동 대신에 내 이름을 쓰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 주소 있으면 그 주소 쓰고 뭐 이렇게 따라서 쓰면 되게 돼 있는 이것이 견본인 거예요. 그게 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하면 되게 하는 거. 그래서 우리가 섬겨야 될 것은 주님이 하신 일을 그대로 따라서 하면 될 것을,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가 주님이 섬긴 본이면 어떻게 복음으로 구원받고 또 받을 수 있도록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으면 그러니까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옵니다. 근데 말씀이 들어와서 우리 속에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또 들어왔다가 나가는 거예요. 잃어버려요. 근데 그렇게 들어왔다 나갈 때 그 말씀이 그냥 들어왔다 그냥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본성, 즉 죄성을 그 말씀이 나갈 때 조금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말씀을 또 읽으면 들어왔다 또 나갈 때 내 죄성을 또 가지고 나가고 가지고 나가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들어와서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나갈 때에 내 속에 있는 죄성과 내 속에 있는 본성, 이런 것들을 이렇게 자꾸 이렇게 가지고 나가는. 그래서 성령님이 어떻게 되면 그 말씀을 우리가 들었을 때 또 그 말씀이 우리의 죄성을 가지고 나가기도 하고 성령님께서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내가 그 말씀대로 살 힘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그럴 살 수 있는 마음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음 자체는 그 복음은 복음 자체가 정결하게 하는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결하게 하지만 말씀은 내 속에 들어와서 나갈 때에 나의 본성과 죄성을 끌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희를 섬긴 것 같이 교회 안에서도 주님이 주신 그 레마의 말씀대로 우리가 어떻게 말씀대로 섬기고, 그다음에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줘서 우리가 그렇게 해 살아야 될 우리가 의무가 있고 우리의 책임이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발을 씻겨주는 것을 본으로 보여주면서 너희들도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해라, 이렇게 섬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견본대로 하라는 거예요. 그 견본이 누구냐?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발을 씻겨준 그것을 보고 그대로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6절 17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뭐 이거는 설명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그 종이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한 건 당연한 것입니다. 그죠? 보낸 사람이 더 큰 거죠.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여기서 봤을 때 종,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라. 그러니까 보냄을 받은 자는 아포스텔로스 이런 걸 얘기하는 거지. 그 아포스텔로스는 성경에서 처음 난 말이 아니라 그 로마에서 황제가 다른 나라를 많이 다스릴 수가 다 다스릴 수가 없기 때문에 총독들을 보내는 것입니다. 그때 그 보낼 때 이것이 뭐라 보냄을 받은 게 이게 아포스텔로스예요. 그러니까 그 보냄을 받은 총독들이 그 보내는 황제보다 작은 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보냈는데 그 주님보다 그 제자들이 못한 건 당연한 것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그러니까 무엇으로 섬기느냐? 복음인데 자세는 섬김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섬기라는 거예요. 보냄을 받은 자는 이런 일을 끊임없이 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알고 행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에 우리나라 말에는 없는데 헬라의 성경에는 if, 만약에 알고 만약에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원어에는 그러니까 섬기는 것을 받고 그리고 이제 그거를 알고 그리고 만약에 너희들이 그거를 알고 또 섬기면 그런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는 것으로 끝나면 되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알기만 알고 모든 것을 다 아는데 아무 행함이 없으면 그건 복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무를 볼 때도 좋은 나무인지 나쁜 나무인지 보려면 뭘 보고 합니까? 열매를 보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를 심어놨는데 나무 열매가 이상한 열매, 조그만 열매 달면 비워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무의 가치는 열매로 하는 것 같이 정말로 이것이 우리가 무엇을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행해야지 돼. 그러니까 열매로 나타나야지만 그것을 이렇게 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은 별개라는 거예요. 많이 알기는 알고 있는데 아무것도 행하지 않는 사람이 있고 조금밖에 모르지만 많이 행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는 것과 행하는 것, 즉 알면 아는데 살지 않는 사람, 그런 삶을 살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그래서 알고 만약에 너희들이 그것을 알았다면 또 그것을 행한다면 그것이 복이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우리가 아는데 행하지 않는 자들 많습니다. 좋은 일 해야 된다는 거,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건 너무 많이 알고 있는데 우리가 입도 뻥끗하지 않고 나가서 복음을 한마디도 전하지 않는 자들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이거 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알면서 행하지 않는 자들. 근데 우리는 만약에 그걸 안다면, 응? 내가 빚진 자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께 빚을 받았기 때문에, 내가 죽어야 될 자리에 예수님께서 죽었으니까 내가 살고 있는 이것이 너무나 감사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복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받은 은혜를 예수님께 갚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 사람을 살림으로 인해서 우리가 빚진 것을 갚는 이런 일을 해야 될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너희가 안다면 더 강조하는 것이 무엇이냐? 행해야지 된다. 행해야지 복이 된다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섬김의 종교예요. 그래서 너희가 어떻게 됩니까? 너희가 높아지려고 하면 낮아질 것이고 낮아지려면 너희들 높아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정말 우리가 섬기면 섬길수록 우리가 높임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섬기려고 우리가 섬기면 우리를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높아지려고 하면 우리는 낮아질 수밖에 없는 이런 것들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권위를 휘두르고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섬김의 자세로 살아야 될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섬기고 우리가 이것을 알고 그리고 그것을 행하면 섬기면 우리에게 몫이 있을 것이라, 즉 분깃이 있을 것이라는 것, 우리에게 상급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이것을 알고 만약에 행하면 이것은 우리에게 복이 있다. 높여지는 은혜, 이것이 있다는 것, 생명이 살아나는 이런 은혜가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면 사람이라고 교회 다닌다고 구원받았다고 똑같은 상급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 세상에 나가서 직장 생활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Payday, 월급날. 다 받는 월급이 다 달라. 사람에 따라서 다 다른 것 같지. 왜냐하면 사장이 그 사람의 가치를 평가하는 것에 따라서 그 월급이 달라지는 것 같이, 정말로 우리에게 앞으로 우리에게 상급이 주어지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평가하느냐에 따라서 상급이 다 달라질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정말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많은 일을 함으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의 상급이 분복이 복이 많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18절, 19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다. 근데 이거 지금 말하는 거지 다 모든 사람, 이거 여기 있는 그 제자들에게 자기 사람들에게 다 똑같이 하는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저 가룟 유다를 얘기를 해서 해야지 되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말씀을 가지고 성령을 가지고 섬기면 우리도 복음을 전하고 행하고 이렇게 되면은 이것을 행하는 자, 이거 행하는 자는 어떤 자의 거듭나야지 되는 이런 다른 수정을 들을 수 있느냐. 근데 거듭나지 않는 자는 이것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루 이틀 하다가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18절 내가 너희 모두를 가르쳐 하는 것이 아니니라. 그러니까 여기서 택하지 않는 유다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유다는 어떻게 미리서부터 다 지금 예수를 믿고 있는 것이 아닌 예수를 팔 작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전지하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것인 것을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시죠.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그러면서 여기 보니까 시편 41편 9절 이렇게 말씀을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시인데 다윗이 이것을, 그러니까 유다가 반역하고 돌아설 것을 말씀하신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41편 9절을 보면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그러니까 이 가룟 유다가 정말로 돈 은 30에 팔려서 팔을 것을 그 사람들에게 약속을 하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그걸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누가 나를 팔 자인지. 근데 그것이 성경에 이루어져 써져 있기 때문에 그것이 반드시 응하게 될 거예요. 누군가가 했던 이것이 나와 같이 떡을 먹던 자가 지금까지 말씀 듣고 이렇게 했던 자 중에서 나를 죽일 자가 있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9절 말씀입니다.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 내가 그인 줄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지금 예수님께서 이 일이 아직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그 일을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왜 그렇게 하느냐. 가룟 유다에게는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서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끝까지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됩니까? 돌이키기를 원하는 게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그러니까 사람은 누군지 잘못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을 듣고 회개하고 돌이키면 되는데 유다는 그것을 회개하고 돌이키지 아니하고 끝까지 그렇게 되다가 죽음으로 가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어떻게 됩니까? 이것을 일어날 때 내가 그인 줄 믿게 하려 함이라. 제자들에게는 이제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십자가 사건이 일어났을 때, 아, 예수님께서 벌써 아시고 가룟 유다가 팔 것도 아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을 것도 이렇게 알았던 이런 모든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이렇게 끝까지 섬기지 않는 것, 이거는 가는 길이 틀리기 때문에, 유다는 가는 길이 틀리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이, 이것이 빚진 것, 이것이 값을 반드시 갚아야 될 일인 것을 우리가 알고, 우리가 사도 바울이 자기가 빚진 자라고 생각했던 것 같이 우리도 예수님께 빚진 자라고 생각해서 내가 지금 구원받고 생명을 살고 있고 영원한 생명을 살 수 있는 이런 것을 받은 것은 내가 예수님으로 빚진 자라고 생각하라고 그 빚을 다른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린 데 쓰여서 정말로 우리가 해야지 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모든 사람을 가르쳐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택한 자를 안다. 그래서 가룟 유다에게 말한 것은 돌이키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 제자들은 이후에 모든 것들이 아, 이 말이 응해졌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행해야지만 분깃을 받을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입술로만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고 이것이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입술로 우리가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입으로만 한다고 믿는 것이 아니라 정말 열매가 있어야지 믿는 것이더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정말 이것을 보면서 그 선지자의 그 나단 그 바울의 다윗의 그 다윗 왕 옆에는 그의 모사들이 있었습니다. 그 왕의 일을 하기 위해서 이제 옆에서 훈수 두는 사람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나단 또는 갓 또는 아히도벨, 후새 뭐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은 성경에서는 친구라고 이렇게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아히도벨 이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압살롬이 반역을 할 때에 다윗을 죽이려고 이렇게 했던 이런 사람인 것을 보면서 이렇게 반역하는 사람들이 그 중에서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이것을 유다가 지금은 그 사람들하고 약속은 해놨지만 근데 아직도 돈도 받지 않고 모두 이루어지지 않았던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 말을 듣고 회개하고 돌이키면 되는데 그 일을 하지 않은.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정말 우리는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그 유다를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원했지만 이 사람은 그 성경의 말씀을 응하게 하기 위해서 제 길로 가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이 일이 일어났을 때 제자들은 아, 정말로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전지하신 하나님이었구나 이런 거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 왜냐하면 믿음이 확신이 있어야지만 수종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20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시는 이를 영접하는 것이라. 이제 가치가 주어지는 거예요. 이것은 제자들이 주님의 발을 씻겼는데 너희는 내가 너희들을 가치를 알고 너희들이 얼마나 보배로운 자들을 안지 알고 내가 너희를 발을 씻겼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귀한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너를 내가 영접을 하는 자다. 그러니까 극진히 대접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너희가 나를 영접하는 것은, 응? 내가 너를 영접하는 것이고 또 너희를 이렇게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자를 영접하는 것이다. 그래서 말하니까 하나님 사람을 만들어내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람을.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그러니까 두 번이나 말한 것은 강조를 하는 것입니다. 진짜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라고 두 번씩이나 말하면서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내가 보낸 자. 지금 이 제자들이 가서 이제 복음을 전할 때 그를 이제 영접하는 자가 있고 대적하는 자가 있을 텐데 그를 영접하는 자를 영접하는 자들, 내가 보낸 자들, 제자들을 영접하는 자들은 그 예수님 자신을 영접하는 것이고, 그리고 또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그 하나님을 영접하는 거니까 이런 사람들을 영접하는, 그러니까 제자들을 영접하는 사람은 하나님 사람들을 만들어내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에 이런 사람을 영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영접하게 하나님 나라 백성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그러니 이것은 단순히 세족식이 아니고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될 의미가 있고 이 의무를 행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이것은 왜냐하면 가치가 있기 때문에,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런 걸 하고 있는 이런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말씀이 또는 성령이 우리에게 흘러 들어와서 우리 발을 씻겨줄 줄 믿고 이것을 옳다고 생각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죽은 영혼을 살리는, 그래서 천한 만민이 복받는 데 들어오는 이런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